안녕하세요. 리뷰산지직송입니다. 오늘 소개할 상품은 남해안 생물 손질 백조기 일 킬로그램입니다. 내장, 비닐, 아가미 모두 제거 후 빙장 포장으로 발송해요. 손질 번거로우신 분들도 흐르는 물에 헹구고 바로 조리하면 끝, 끝. 살이 두툼하고 고소 담백해서 구이, 탕, 조림 어떤 요리에도 딱입니다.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요. 배송비 사천 원, 합배송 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. 주문은 문자로 해주세요.